안녕하세요. 주타로입니다. 네, 오랜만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그 사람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 할게요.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생각하시고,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뽑으시면 됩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자, 다 선택하셨으면 일 번부터 바로 뽑아서 리딩 해보도록 할게요. 상대방은 일 번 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네, 일 번 상대방 분은 일 번 분을 볼 때, 어, 생각하지 못했던 모습이 보였던 것 같아요. 일 번 분에게, 일 번 분에게서. 오늘 발음이 좀 안 좋네요. <laughs> 그죠? 일 번 분에게서, 음, 굉장히, 어, 자기만의, 그러니까 다르게 생각했던 거죠. 평상시와 생각했던 거와 내가 일 번을 생각했던 그 마음이랑, 어, 이런 면이 있었어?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한 것 같아요. 음. 어, 되게 괜찮다. 어, 생각보다 훨씬 괜찮은데? 어, 이 관계가 근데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 어, 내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어, 이 관계를 끌고 가는 데 있어서 조금은 부, 어, 뭐라 해야 돼? 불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이 되게 냉정해지려고 하고 굉장히, 음, 좀 공정해지려고는 하고 있는데 자꾸 딴 생각이 자꾸 나는 거예요. 어. 아, 어떡하지? 할까 말까? 이 친구랑 뭐 어떻게, 어, 잘해볼까 말까? 약간 그런 고민들. 어, 근데 지금은 너무 행복하다. 어, 이건 어쩌면 지금 썸 타는 사람이나 조금 만나고 있는 사람일 수 있겠어요. 음.
왜냐면 근데 아직 어, 완전한 관계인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생각이 어, 지금 아직 부족한 관계? 어, 그리고 뭔가 다, 자꾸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즐겁긴 하거든요. 일 번 분이. 음. 그러면 음, 일 번 분이 그러면 그 상대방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사람을 만약에 일 번 분이 마음에 있으시다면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일 번 분에게 더 다가올 수 있게 할 수 있을지 한번 카드 뽑아볼게요. 하면 더 다가오게 할 수 있을까? 어, 뭘 하면 안 된대요. 음. 지금 뭔가, 어, 좀 미적미적 거리는 것 같고, 지금 바로 뭔가, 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아무것도 하지 말래요. 조금은 일 번 분이 좀 힘들더라도 그냥 굳건하게 지키고 있는다면 그냥 나는 나야. 나는 나 뭐 이러면서 어, 계속 지키고 있다면 어, 관계가 어, 좀 더 이 상대방 분이 일 번 분에게 더 빨리 다가올 수 있는. 음. 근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그 상대방의 마음에서 봤을 때도 약간은 불안함을 가지고 있는데 즐겁긴 하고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일 번 분이 훨씬 더 괜찮은 사람이고 어, 자기가 약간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적미적 거릴 수 있거든요. 일 번 분이 얘 뭐야? 약간 이럴 수 있는데 음, 그런 부분에 뭔가 일 번 분이 더 하려고 하지 말고 어, 뭔가 하려는 것보다 그냥 기다려주는 게 어, 일 번 분이 뭘 하면은 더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기다려봐라. 음. 그러면 일 번 분에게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아이고. 음. 일 번 분은 어, 이게 정말 카드가 정말 신기한 게 계속 연결돼서 나오죠. 그냥 믿고 그냥 쭉 가라고. 어, 자신감을 갖고 어, 좀 더 그 사람에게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면서 어, 내가 하려고 하는 대로 그냥 쭉 가면 되는 거예요. 음. 잠시 좀 기다려주는, 너무 이렇게 일 번 분이 답답하더라도, 그 상대방이 좀 답답하더라도 꾸준하게, 아셨죠? 그냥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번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이 번 해볼게요. 이 번 상대방은 이 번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어, 그 상대, 이 번 상대방 분은 이 번 분을 굉장히 편한 상대로 생각하고 있어요. 편한 사람. 같이 있으면 늘 편안하고, 어, 그냥 일상적인 사람? 그러니까 늘 함께 있어야 되는, 어, 그냥 평범하게 잘 지낼 수 있는, 어, 그런 상, 사람? 그래서 그 상대방이 느끼기에 굉장히 어, 좋은 관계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관계는 굉장히 어, 만족할 만한 관계다. 근데 갑자기 <laughs> 카드가 중간에 완벽했는데 갑자기 어, 되게 괴로워요. 왜 괴로운지 모르겠지만 완벽하지만 굉장히 괴롭다. 음. 그래서 이 상대방이 조금 뭔가 결심을 하고 있는. 음. 만약 음, 이 두 카드가 약간의 이 속마음에서 약간 키워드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기는 한데, 음, 만약에 헤어지신 분이시라면 그 편안함을 잊지 못하고 일상처럼 늘 편안하고 자기 편안하게 해줬던 그 마음이 어, 너무 이제 다시 새록새록 생각이 나면서 엄청 괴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대방은 뭔가 결심을 하는데 그 결심이 만약에 재회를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잊으려고 생각하는 건지 무언가 결심을 하는 거거든요. 뭔가 나는 결심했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어진 사람일 경우에는 그 편안함을 잊지 못해서 어, 고통을 느끼면서 어, 뭔가 결심을 하는데 그 결심이 뭘까? 어, 오려고 준비를 하려고 하나 봐요. 아, 나 가야겠어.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 헉, 음, 너무 좋다. 그죠? 그 만약에, 음, 지금 만나는 사람이라면 이 편안함이 깨질까봐 조금 괴로울 수가 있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어요. 지금 만나시는 분이라면 지금 너무 편안하고 너무 좋은데 나를 너무 편안하게 해주고 항상, 어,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 그게 어느 순간 깨질까봐 두려운 거예요. 그 상대방이. 그래서, 어, 무언가 결심을 하는데 뭘 결심을 하냐면 잠시 떠나볼까? 라는 결심. 헉, 뭐야? 음? 음. 자, 여러분, 어, 괜히 뽑았네요. 그죠? 음. 자, 그래도 일단 이분이 너무 행복에 겨워서 이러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헤어전, 헤어지신 분들은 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왜냐하면 그 편안함을 잊지 못하고 다시 돌아오는. 그리고 지금 만나고 계신 분이라면 너무 편안해서 그게 조금 괴롭다. 나 이거를 버, 어, 잃어버리면 어떨까라는 그 고민 때문에 어, 지금 잠깐 떠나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괜히 뽑았어. 그죠? 아. 네, 어쨌든 이런 상황이 안 생기게 하면 되니까 한번 볼게요. 자, 이 번 분이 그러면 준비하고 있는, 돌아오려고 준비하는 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행동을 하면 좋을지, 만약에 돌아온다면 어떻게, 이 번 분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오. 이번 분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도도하게, 도도하게 그냥 가만히 있으래요. 음. 이거는 남자분이든 여자분, 이번 분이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상관없이 그냥 그 상대방이 돌아왔을 때 그냥 지켜만 보고 그래, 하는 대로 그냥 음 그래 해봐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돌아왔으니까 어 내가 다시는 이제 좀 잘해봐야겠어 이런 생각하지 말고, 마음은 그럴지언정 음, 백조 아시죠? 백조처럼 발은 막 동동동 거리더라도 위에는 아주 평온하게 보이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주신다면 여기 보시면 올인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어, 괜히 뽑았던 이 지금 떠나려고 결심을 한다는 이 상대방은 어떻게 하면 어, 안 떠나고 어, 이 편안함을 어, 유지시키면서 계속 갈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 이번 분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대하면 좋을까?
음, 이분한테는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미래에 이렇게 편안함이 얼마나 소중한 거라는 거를 좀 더 알려주고 그 상대방에게 어, 시간을 좀 주면서 선택할 수 있는, 네가 이렇게 하면, 네가 만약 우리랑 헤어지면 너는 너무 힘들어질 거다. 뭐 이런 상황들을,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한다면 굉장히 편한 날들이 계속 될 거라는 거를 약간 조금 인지를 시켜주고, 그리고 같이 끌고 가시는 게, 이번 분이 약간 끌고 가시면 훨씬 더, 어, 더 나을 거라고, 같이 갈 수 있다고 하네요. 나쁜 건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이 번 분들에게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어, 이게 하나 더 튀어나왔어. 어, 묵묵하게 그냥 그 자리를 지키면서 약간 그 상황들을 약간 즐겨보고, 어, 떠나지 말라는, 음, 그런 카드가 나왔고, 어, 대화를 좀 더 해보는 게 좋다고, 어, 추가로 나왔던 카드가 얘기를 해주세요. 음, 여기, 어, 아마 지금 떠나려고 하시는 결심을 했다는 그분한테 아마 소통에 관한 얘기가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이 번 여기까지 할게요. 자, 삼 번 해볼게요. 삼 번 상대방은 삼 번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어, 함께 하고 계신 분들인가? 이거는? 어, 같이 함께 하고 싶다. 어, 그래서 이거를 뭔가 빨리 해결책을 찾아야 된다. 함께 하고 싶어서 해결책을 찾아야 되니까, 어, 새로운 것. 뭔가 새로운 걸 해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지금 생각만 하고 있다. 음. 그러니까 삼 번 분에 대한 마음이, 함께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좀 더 많이 큰 것 같아요.
삼 번 분은 굉장히 어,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 관계를 좀 더 단단하게 하고 싶다. 음, 만약에 이거는 가-, 만나고 계신 분이라면 빨리 뭔가 진척이 되고 싶다, 이런 카드인 것 같고, 헤어지신 분이시라면 어, 빨리 함께 하고 싶어서 무언가 빨리 찾아야 된다. 이 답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내가 삼 번 분과 같이 함께 하기 위해서 음, 빨리 새로운 무언가를 어, 그러니까, 음, 상상 속에서 자기가 머릿속으로 계속 굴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삼 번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어, 그래서 순조롭게 만날 수 있는 방향을 좀 차, 모색하고 있다. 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음, 좋아지려고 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 카드들이 다 좋은데? 음. <laughs> 자, 삼 번 분. 그러면, 어, 그 삼 번 상대방 분에게 어떻게 대하면 좋을지 한번 볼게요. 어떻게 대하면 좋을까? 오, 약간, 음, <laughs> 카드가 좀 왜 이렇게 나왔지? 비슷비슷하게 나온다. 근데 그, 이 어떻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삼 번 분은 지금 무언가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어, 나아가려고, 그러니까, 음, 난 너에게 마음은 있지만 무언가 시작하려는 마음은, 시작하려는, 어, 액션은 취하지 말라는 거죠. 마음은 보여주되, 어, 액션은 취하지 말라. 조금 어렵다, 그죠? 그리고 그 상대방을 약간 힘들게 한번 해봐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음. 있으면서 약간, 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밀당은 아닌데 약간 괴롭힘? <laughs> 살짝 괴롭힘? 어, 그렇게 한다면 이 관계가 좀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 상대방이, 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음, 안달나게? 어, 그, 그, 그게 제일 맞는 단어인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음. 여러분들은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삼 번, 삼 번 분들에게 조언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
너무 좋은 카드가 나왔다. 그 상대방에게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음, 말은 표현은 하되 액션은 하지 말라는, 사랑을 한가득 갖고 있어라. 사랑을 한가득. 그리고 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왜냐면 삼 번 분이 막 하게 되면 어, 조금 힘들어지긴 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다 해버려라. 음. 조금 음, 아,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행동도 좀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삼 번 분들은. 삼 번 여기까지 할게요. 자, 사 번 해볼게요. 사 번 상대방은 사 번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사 번 분이 굉장히 어, 그 상대방이 봤을 때 사 번 분이 굉장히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 내가 이 사람을 가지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 근데 약간은 좀 귀찮아하는. 어, 되게 완벽하고 좋은데, 아, 내가 갖기에는, 아, 약간 살짝은 귀찮은데 지금 그 상태 자체가, 이 사, 이 사 번, 삼, 사 번 상대방 분의 상태 자체가 약간은 귀차니즘이 조금 있는 지금 상황에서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좋기는 한데 뭔가 자기가 움직이기는 약간 싫은. 머릿속으로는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사 번 분은. 근데 뭔가 하려고 하니까 머리를 써야 되고, 어, 이 친구를 나한테 끌어들이려고 하니까 조금은 머리가 조금 아프다. 어, 어, 근데 뭘 해결책을 하기는 내긴 내야 돼. 사 번 분과 뭔가를, 어, 어떤 관계로 진척을 시켜야 한다는 생각은 가지고 있는데 지금은 약간의 기, 귀차니즘이 약간은 있다. 음. 어, 그러니까 뭔가 새로워지고 싶어 하는 마음도 굉장히 커요, 이분이. 음. 그리고 가지고 싶은 소유욕 같은 거, 어, 내, 내 세계에 빨리 넣어야 돼. 약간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 사 번 분은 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대하면 좋을지 볼게요. 대하면 좋을까?
아, 독특한 답변이 나왔어요. 사 번 분이 그냥 그 사람을 밀어내래요. 아, 그냥 우리 각자 지내. 너 좀 자유로워져. 너 하고 싶은 대로 하, 해. 그리고 네가 오고 싶을 때 다시 시작하자. 약간 이렇게 하면, 어, 그 상대방이, 어, 바로 다시, 다시 시작한다고 하네요. 오, 약간 꼼수를 부리는 거다. 그죠? 음, 이거는 근데 <laughs> 개인적으로 조금 위험하지 않나? <laughs> 어, 좋아하는데 괜히 가라고 했다가, 그죠? 하지만 카드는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음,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길게요. 자, 사 번 분들에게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네. 사 번 분들은, 어, 이렇게 하기 전에 한번 주변 사람들에게 약간 의견을 물어보고 약간의 도움을 좀 받으라고 해요. 음. 그리고 혼자서 너무 독단적으로 아, 난 이렇게 해야겠어 막 이러지 말고, 어, 일단은 내가 생각했던 계획들을, 어, 주변 사람들한테 한번, 어, 얘기를 해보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하고 한번, 어, 도움을 조금 조언을 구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처음에 이 상대방을 생각했을 때 그 마음, 어, 생각 그런 것들을 가장 중심적으로 생각해서 행동을 하라고 하네요. 음. 자, 사 번도 여기까지 할게요. 오 번 해볼게요. 오 번 선택.
어, 오 번 뽑으신 상대방은 오 번 분에게 우리는 약간 운명적인 만남이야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어차피 우리는 운명이고 이래나 저래나 우리는 같이 함께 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가 뭔가 액션을 안 취해도 괜찮아. 난 뭘 안 해도 분명 우리는 같이 갈 수 있을 거야. 근데 내가 좀 뭐, 어, 너하고 같이 있는 게 약간 조금 뭔가, 어, 기, 어, 귀찮다기보다 의욕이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약간의 의욕이 없다. 어, 그리고 약간, 어, 막 이거는 재미는 이렇게 두 분의 관계에서 재미라기보다 음, 조금 아픔이 있는, 어, 약간 슬픔이 있어요. 두 분 관계에서 카드상으로는. 그래서 아, 약간은 슬프다. 그러니까 약간 좀 의욕이 없고 약간 슬픈, 슬픈 관계. 어, 근데 오 번 분을 놓아줄 순 없어. 어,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그런 속마음이 나왔어요. 놓아줄 순 없대요. 그러니까 함께 계속 가야 되는. 요즘에 계속 뭐 같이 있고, 어, 연인이거나 썸을 타거나 약간 이런 쪽으로도 굉장히 좀, 어, 해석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요즘에는 제, 어, 보신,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약간, 어, 지금 연애 시기인가 봐요. 그죠? <laughs> 썸 타는 시기? 약간. 자, 그럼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어떻게 상대방을 대하면 좋을까? 아이고. 어, 오 번 분도 어차피 그 상대방에서 벗어나지 못한다고 카드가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너무 많은 걸 해주지 말래요. 어, 너무 많은 걸 해주지 말래요. 그냥 좀 지나쳐 봐봐. 어, 그냥 막 해주지 말고 좀 지나치는 게, 어, 좀 더 관계에 있어서 좋아질 수 있다. 음. 두 분 다 굉장히 지금 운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너무 많이 해주지 마세요. 그 상대방에게. 음. 자, 오 번 분들에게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네, 이 관계는 계속 이어나가야 되는, 좀, 어, 불안불안하면서 좀 이어갈 수밖에 없는, 어, 그런 관계다. 음, 그러니까 그 상대방을 자꾸, 어, 뭔가 막을 씌워서 보지 말고, 어, 다른 이면적인 면도 좀 더 자세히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새로운 모습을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번 분. 자, 여기까지 오늘 속마음 타로를 한번 해봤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했다, 그죠? 여기까지였고, 너무 다들 요즘에는 다 연애 시기인가 봐요. 어, 정말 좋은 연애, 어, 이쁜 연애, 그리고 러블리하게 꽁냥꽁냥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